3월 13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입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한 율법학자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는 질문과 그 대답이 끝난 후에 예수님은 한 말 못하는 귀신을 내어 쫓습니다. 이 귀신이 쫓겨나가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본 사람들이 대부분 놀랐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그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아니었지요. 이 중에 몇몇은 예수님의 행위에 대해 아주 부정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은 것을 보고 예수께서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내쫓는다고 하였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또는 기적을 구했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의 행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며 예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탄의 권세를 결박하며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시는 구원자 메시아임을 드러내는 기적을 오늘 보여주신 것이지요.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이 기적을 보고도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며 메시아이며 구원자이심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내쫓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알세불은 악한 영의 통치자로 귀신들의 왕이며 사탄을 말합니다. 또한 어떤 이들은 하늘의 표적을 구합니다. 이들이 기대하는 하늘의 표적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어떤 학자는 하늘의 표적을 구한다는 말은 하늘의 승인을 얻었는가를 물어보는 말이라고 이해하기도 합니다. 하여튼 이러한 질문을 던진 사람들은 아주 비겁한 방식으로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자체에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아무 문제가 없지요. 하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사역에 흠집을 내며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보이지 않는 것, 쉽게 속일 수 있는 것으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의 트집을 잡는 것이지요. 바로 영적인 측면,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내쫓는다는 것입니다. 꼼수를 쓰고 있는 것이죠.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처럼 교모히 꾸며서 자신들의 논리를 들이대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옆에서 솔깃했을 수도 있습니다. 와, 진짜 예수님이 바알세불의 능력을 힘입어 저 귀신을 내어 쫓을 수도 있겠어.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정면 대결을 하십니다. 자신과 자신의 권위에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자들에게 지극히 상식적인 논리로 그들의 생각을 무너뜨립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어떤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가 분쟁하고 분열하면 그 나라는 스스로 망한다. 만약에 내가 바알세불의 힘을 의지하여 귀신을 내쫓았다면 바알세불이 자신의 부하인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내쫓은 꼴이 되는 것 아닌가? 그러면 분열과 분쟁이 있는 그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반문하시죠. 예수님은 아주 상식적인 수준에서 그들의 말과 생각을 뒤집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다시 한번 묻지요. 만약 예수님 자신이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내쫓는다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의 힘으로 귀신을 내쫓느냐고 또 묻습니다. 여기서 너희 아들들은 유대인들을 말하는데요. 유대인들도 귀신을 내쫓는 사람들, 유대인 축기자들이 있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는 것이 바알세불의 힘을 빌렸다면 너희 아들들, 즉 그런 축기자들도 귀신을 내쫓는데 그들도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내쫓는 것이냐라고 일침을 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와 사역을 부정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부정하기 위해서 가져온 논리는 너무나도 빈약합니다. 지금 이들은 반대를 위한 반대, 무조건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예수님의 대답 앞에 더 이상 예수님을 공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와 사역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공격을 발판 삼아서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정확히 알려주십니다. 20절이죠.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이런 뜻이지요. 자, 이제 내가 바알세불의 힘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되었지? 나는 지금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내쫓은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이 쫓겨나간 것을 보면 너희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21절에서 26절에 자신의 사역이 바알세불과의 전쟁임을 알려주십니다. 강한 자가 집을 지킬 때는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오면 모든 것을 빼앗긴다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강한 자는 사탄 바알세불입니다. 더 강한 자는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오심은 이 땅을 장악하고 있는 강력한 사탄과 그의 권세와 세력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을 등진 사탄의 능력으로 생긴 죄와 죽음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사탄에 결박된 인간과 피조세계를 해방시키십니다. 죄와 노예로 살아가는 인간에게 참 자유를 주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니 사탄과의 전쟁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전쟁은 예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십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사탄보다 더 강하기 때문이죠.
23절에는 이 사탄과의 전쟁에서는 중립지대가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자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이며 예수님과 함께 모으지 않는 자는 해치는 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유인데요. 양을 7대의 상황으로 비유를 들어 설명합니다. 예수님과 같이 양을 모으는 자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이며 양을 함께 모으지 않는 자는 그 양을 해치는 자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역에 함께하지 않는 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24절에서 26절도 예수님의 오심으로 인한 치열한 영적 전투에 중립지대가 없음을 또다시 보여줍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 나갔습니다. 그래서 쉴 곳을 찾으려 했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전 집에 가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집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더러운 귀신은 이전보다 더 악한 일곱 귀신을 데리고 와서 그 사람에게 거합니다. 그 사람은 처음 귀신 들린 것보다 더 강한 일곱 귀신으로 더 악화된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이 의미는 이렇습니다. 귀신이 나갔던 사람이 깨끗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상태로 텅 빈 상태로 있으면 안 되는 것이지요. 귀신이 나갔으니 이제 귀신을 따르지 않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따르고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무런 행위도 하지 않습니다. 마치 중립지대 같습니다. 누구나 먼저 들어오면 주인이 되는 곳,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놓칠세라 나갔던 귀신이 이 사람에게 들어옵니다. 이전에 쫓겨나간 기억이 있으니 일곱 귀신을 데리고 함께 들어옵니다. 쫓겨나간 귀신은 쉽게 포기하지 않습니다. 더 힘을 길러서 조금이라도 틈이 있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을 때 그 쫓겨나간 귀신이 들어와서 그 집을 장악하고 황폐하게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의 사탄과 전쟁, 전투가 얼마나 치열한지를 알려주면서 지금 예수님을 추종하고 따르는 이들이 많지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날 수 있음을 염두에 두면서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사역은 사탄과의 전쟁입니다. 우리는 이 전쟁을 힘써 싸워야 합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사탄은 다시 돌아와서 우리를 공격할 것입니다.
그러니 사탄이 쫓겨난 상태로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사탄이 쫓겨나고 결박된 곳에 하나님 나라 말씀이 심겨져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에 반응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결단해야 하지요. 이 땅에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 자녀로 살 것인가? 아니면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계속 거부하고 사탄의 자녀로 살 것인가? 오늘 하루도 이 사탄과의 전쟁이 만만하지는 않겠지만 우리 주님께서 사탄과의 전쟁에서 승리하셨으니 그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하나님 나라가 임했지만 완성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완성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로 사탄과의 전쟁을 치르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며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국 승리는 우리의 것이니 이 사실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